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이 들수록 왜 친구 없이도 혼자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인맥 관리에 집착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주제는 많은 연구와 전문가 의견을 바탕으로 우리 모두가 겪을 수 있는 삶의 일반적인 변화와 대응 방법을 탐색합니다. 우리는 종종 사회적 관계 속에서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 외로움은 때로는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인간관계에 더욱 집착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심리학 투데이에 따르면 사회적 민감성이 높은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자신도 모르게 타인의 기분을 자신의 기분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러한 성향은 인간관계에 크게 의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애착 이론에 따르면 우리는 유아기의 주양육자와의 관계 속에서 안정감을 느끼게 되며 이는 나중에 인간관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뉴욕 타임스는 불안정한 애착을 경험한 사람들이 종종 인간관계에서 불안함을 느끼고 이로 인해 관계에 과도하게 집착하게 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이러한 사회적 민감성과 애착의 문제를 넘어서 인생의 의미를 찾기 시작합니다. 발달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은 이를 생산성의 단계로 설명합니다. 젊은 시절 친밀감을 추구하던 우리는 중년이 되면서 무언가를 이루고자 하는 욕구가 생기며 이 시기에는 인간관계보다 자신의 성취에 더 많은 가치를 두게 됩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서는 이러한 변화가 자연스럽게 인간관계를 재정비하게 만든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인간관계에 대한 집착이 심한 경우 이는 종종 우리의 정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스스로의 감정을 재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이콜로지 투데이에 따르면 자원봉사와 같은 활동을 통해 남을 돕는 것도 우리 자신을 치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외로움을 극복하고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기에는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에게 시간을 투자하고 자신만의 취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내적인 힘을 기르고 외로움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과 테드 토크스에서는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이 어떻게 창의력과 자기 성찰을 증진시키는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우리가 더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이끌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만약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